예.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당신 누구세요?
누가 전화 와서 전화했는데요.
아, 예. 그 강정 마을 회장님, 강동균 회장님 맞습니까?
예. 어디십니까?
아, 저는 그, 뭐, 별거 없으시죠?
예?
별거 없으시죠?
어디십니까?
아니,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
예? 서울 누구세요?
우리, 예?
누구세요?
아이고, 우리 그, 위원장님 그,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예?
위원장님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사람.
아니, 누구시냐고요?
아이고, 우리 강동균 위원장님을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사람.
아니, 그러니까 누구시냐고요?
아, 지금 어디입니까?
여보세요?
예.
말씀하신 누구십니까?
아, 위원장님. 아, 너무 요즘 고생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 격려의 말씀 드리려고 좀 전화했습니다. 힘드시죠?
어디 전화하셨어요?
예?
어디 전화하셨냐고요?
어, 강정마을의 회장님 강동균 위원장님한테 전화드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누구시,
아, 예. 고생, 고생 많으십니다. 하여튼 그, 우리 그, 강정 그 반대 대책에 대해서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열심히 해주시고요. 예.
어, 그런데 누구세요?
힘내십시오.
예?
예?
누구세요?
힘내십시오. 예?
어, 누구십니까?
힘내십시오. 아이고. 위원장님, 정말로 고생 많으십니다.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저 북한에 있는 그 김정은 위해서 열심히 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누구십니까?
예?
누구십니까? 내가 왜 김정일을 위해서 일해요?
아니, 지금 그렇게 일하신 것 같은데요?
여보세요?
예.
누구세요?
아니, 아유, 아유, 우리, 우리 그, 강정 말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당신 누구신데 그렇게 함부로 얘기해도 되는 거요?
아니, 모른다. 하여튼 그 열심히 일하시고요.
예?
정말로, 우리 그 강정마을에서 위원장님, 우리 강정마을에 또 이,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근데, 나중에요, 토팽, 토팽구,
예. 예?
한 다음에,
예.
돌아, 돌아선 사람들, 돌아선 사람들.
뭘 돌아선다는 사람들이요?
나중에 그 다 하고 나면 후회할 때가 좀 후회할 때.
당신 홍대령 맞죠?
예?
홍대령 맞죠?
저는, 저요?
목소리가 홍대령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아셨습니까?
목소리가 같다고, 뭐 홍대령 같다고요.
예, 죄송합니다.
당신 그렇게 함부로 얘기해도, 함부로 얘기해도 되는 거요?
위원장님, 저는 홍대령이 아니고요.
누구세요, 그럼? 목소리가 홍대령 맞는데, 홍동진 대령.
저는 그런 사람들도 모르고, 단지 우리 그, 우리 강동균 위원장님께서 정말로
예.
우리 강정마을 위해서 정말 일했으면 좋겠다. 그 말, 충성한 마음에 그 말씀에게는 저는 할 말이 없기 때문에, 근데,
내가 강정마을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요. 왜?
예, 그런 마음에서 뭐, 누구, 홍, 홍, 홍진동? 저는 그 사람 모릅니다.
홍동진이요. 홍동진 대령 아니에요?
누구요?
홍동진 대령 아니냐고요?
저는 뭐 잘 모릅니다. 홍동진이.
왜 이러세요? 당신 해군 맞죠?
저는 뭐 홍동진도 모르고, 홍진동도 모르고,
네? 홍동진도 모르고 홍진동이도 몰라요?
그냥 술 한잔 먹으면 개가 되는 사람밖에 저는 잘 모릅니다.
술 한잔 먹으면 개가 되는 사람이라고요?
예.
해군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술 한잔 먹으면 개가 되는 사람?
예. 예. 그 해군에 술만 먹으면 술, 개, 개가 되는 홍동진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래, 지금 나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위원장님, 우리 존경하는 강동균 위원장님,
예, 말씀하십시오.
아, 그럼 우리가 정말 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발전적으로 쪽에서 그 좀 갈 수 있는 방이 전 정말 좋겠습니다.
발전적인 걸 좋겠다는 건 좋지만은 내가 왜 김정일 보고 김정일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하세요? 김정일이가 어떤 놈인지 내가 어? 김정일 보고 위해서 일을 해요.
아이고, 우리 그 위원장님 그런 게 아니고 같이 계신 분들이 뭐 그런 좀 그건 아니고, 근데 위원장님 정말로 이 강정을 위하고 척박한 그 말했는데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보십시오.
그럼 강정을 위해서라면은 당신네가 물러나야지.
예,
그렇잖아요.
예, 맞습니다.
당신은 지금 억지 공사하는 거 아닙니까?
위원장님,
예? 국가안보사업이 이렇게 지역주민을 이렇게 괴롭히면서 해도 되는 겁니까?
아, 아닙니다. 아, 저도, 아유, 그래도 오늘 그 저는 잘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 아니, 정말로 이, 아, 위원장님, 강동균 우리 그, 반대 대책위원님, 우리 강동균 위원장님, 정말 제 존경합니다.
여보세요. 당신, 당신 존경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제발 좀 정신 차리시오.
정말로 존경하고, 예,
대한민국 해군이 이런 게 대한민국 해군은 아니죠.
정말
예?
강동균 위원장님, 제가 이 강정마을에 있으면은 우리 위원장님 많이 하는데, 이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정말 그 짧거든요. 예?
세월이 흐르다 보면 당신이 후회할 날이 있을 겁니다. 예?
내가 당신 들어갈 때 버스 안에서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뭐 이제는 근데 위원장님, 정말 좀 대승 좋아요.
여보세요.
대승적으로.
대승적이 뭐가 대승적입니까? 여보세요. 홍동진 대령.
아니, 저 홍동지 아닙니다. 강대령, 강대령.
강대령이요.
예, 예.
여기 강씨, 강대령도 왔었어요.
강, 예, 강동진.
<laughs> 전화 끊으세요.
강동균 위원장님, 정말 제가 좀 부탁드리는데, 참 멀리 내다보세요.
멀리 내다보라고요.
예, 좀, 위원장님,
당신 멀리 내다보려면은, 예?
이 아름다운 제주도에 특히 강정마을에 어디가 해군기지가 될, 어? 이 자리라서 당신이 이렇게 와서 이 저 지역 주민들을 이렇게 괴롭히고 하는 겁니까? 좀 해군이면 해군답게, 예? 국민의 안녕과 질서를 지키는 해군이면 해군답게 하세요.
위원장님 지금 어떠십니까?
집입니다.
아, 예. 하여튼 고생 많으신데 정말로 한번 대승 좀 판단 좀 해주십시오. 예?
좀 당신 내가 좀 대승적인 판단 좀 해봐요.
강동균 위원장님, 강정마을의 그 애들 앞으로 살 그 자녀들 위해서, 예?
그래서 앞으로 살 자녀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당신의 벌써 지금
위원장님은, 위원장이 앞으로 죽지만은, 당신 그 자녀들 위해서 좀 이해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여보세요.
이 세상에, 어? 누가, 누가 뭐 합니까? 좀 제발 좀, 예?
당신의 지금 지역 주민들 활동가들 몇 명이나 지금 저 범법자 만들 줄 알아요? 당신의 들어오기 전에 강정마을에 범자 범죄 그래요.
영감, 강동균 씨, 내가 지금, 나도 지금 인권위에 들어간 사람이야. 어?
당신 인권위원회에 들었다고?
그렇게 보지 마시고, 이제,
당신 같은 사람들이 인권위원회에 들, 들면은 우리나라 망해요. 아시겠어요?
위원장님, 정말로, 이 사람은,
제발 당신의 정신 좀 차리죠.
내가 나는, 내가 정신 못 차리고 내가 가면 좋겠지만은, 우리 위원장님, 정말 강정마을에서 평화롭게 해가지고, 좀, 당신이 결정하면 하면은, 당신, 정말 영웅이에요, 영웅.
정신 차려서
예?
참
예.
여보세요.
영웅이에요. 저 위에 아니고, 우리 평화로운 마을 영웅 됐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예?
여보세요.
내가 왜 이렇게 생각하면은, 내가 강동시장을 봤기 때문에, 얼굴 봤기 때문에, 당신은 정말로 얼굴에 천사 같은 사람을 다 왜 누가 옆에 섰는데, 얼굴 보여요, 보여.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나를 지금 뭐 포섭하는 겁니까?
포섭이요? 저는 포섭 몰라요.
아, 몰라요.
포섭이라는 용어는 우리가 쓰는 용어 아니고 저 북한 괴뢰 동우단이 쓰는 얘기지, 북한 놈들 쓰는 얘기지, 우리 포섭은 뭐래요?
<laughs>
몰라요.
그럼 포섭이라는 게 우리나라 사전에 없는 단어입니까?
예, 맞습니다.
예? 우리나라 사전에 없어요?
없습니다.
왜 자꾸 북한, 왜 자꾸 당신이 하는 일을 북한하고 연결시켜요?
위원장님.
당신의 원하는 남방, 남방해양 수송로 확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자꾸 이거를 북한하고 연결시켜요?
북한하고 연결시킬 전혀 없습니다. 왜 북한 그놈들하고 연결했습니까?
지금 당, 당신 지금 그 말 하고 있잖아요.
아니요. 저는 그런 얘기 전혀 안 합니다. 왜?
전혀 안 했어요?
아유, 그 사람들하고 연결시킬 필요도 없고, 하여튼,
어이, 홍동진 대령, 정신 차리셔. 지금 당신,
저는 홍동진 대령도 아니고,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아유, 왜 내가 북한 사람들이, 아니요. 전 대한민국의 그 헌법을 존경하는 사람 때문에 알습니다.
당신은 대한민국 헌법 존중한다면은, 예? 지금 이 해군기지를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으로 지금 대국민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대도민 사기치는 거고. 당신이 그럼 여기 와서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 만들어봐요.
강동균 위원장님,
예?
위원장님, 강동균 위원장님,
아니, 물어보, 물어봅시다.
제가
여기 강정마을에 건설되는 게 순수한 해군기지인지 아니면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인지 어느 게 맞아요? 예?
해군 기지도 맞고 강정미항도 맞고, 분명히 그렇게 갑니다.
관광미항도 맞아요?
예. 그렇게,
관광미항이 맞으면 당신의 처음부터 크루즈 십오만 톤 두 척 재반하는 게 그게 다 거짓말이잖아요. 예?
영감님, 위원장님, 저 만날 수 있죠? 제가 제주도 삼 년 동안 못 떠났는데, 예? 대승님 판단으로서 한번 하십시오. 예?
그래서 좀 대승적인 판단으로 이 저 제주도민들 죽이 저 억압하지 말고 그냥 지금 있는 시설들을 잘 이용해서 업그레이드 하세요. 예?
아, 그러면, 위원장님, 뭐,
왜 가는 곳마다 특히 강정마을은 환경적으로 뛰어난 이런 데 전부 파괴시키면서 하는 겁니까?
갈 때마다
예?
한번 만나서 정말로,
당신네 언제 여기 저 공, 공식적으로 우리하고 대화 한번 했어요? 그런 거 하나가 없이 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오 년 동안 절차적으로 모든 게 잘못됐다고 얘기해도 당신네 인정했습니까?
저 삼 년 동안 와서 많이 노력했거든요. 노력하려고? 만나려고? 예?
아, 삼 년 동안 노, 노력했다는 거 보니까 홍동진 대령 맞네.
홍동희 씨. 아니, 저는 홍동지가 누군지 모르고, 전 몰라, 몰라!
그럼, 그럼 어디 와서 삼 년 동안 노력했어요? 어디 와서 근무했다고?
서울에서 들었지만은, 홍동지 개새끼고, 뭐, 저 새끼 모르지만은, 전 그 새끼가 누군지 모르는데, 우리 위원장님 좀 고생하시는데, 정말로, 예? 한번 대승적으로 판단해 주세요.
대승적인 게 뭡니까? 이렇게 저 지역 주민들 다 억압하면서 건설하는 해군기지가 대승적이에요?
자, 좀, 위원장님이 우리 강, 야, 그래도, 강정 말에 반대 대책이 아니고, 아, 이 강정 대책도 아니고, 강정 말에 그 위원장, 야, 강동균이, 아, 보십시오.
군이란 것은, 여보세요. 군이라는 거는 국가안보도 중요하지만은,
예, 이 시대 영웅이 될 수 있을 텐데, 예?
여보세요. 나는 영웅 실속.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일반 시민이 되고 싶어. 그냥 땅이나 파고 열심히 살아가는 농사꾼이 되고 싶다고요. 그걸 당신네가 다 망치고 있잖아.
아, 그러면은, 뭐, 땅이나 파고 뭐, 다 나시면 앞에 나서지 마시고, 저, 물러나시고, 그러면, 왜 앞에 나서세요? 예?
그러니까 당신네 그냥
뭐가, 뭐가, 그, 가지고, 뭐가 가지고 앞에 나서 뭐 하세요? 뒤에 물러서가지고, 땅 파시고, 어, 어머니 계시고, 땅 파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다고.
뭐가 앞에 나왔어요? 예?
당신네 때문이지.
뭐가 앞에 나왔어요?
당신네 우리 주민들을 억압하니까 그렇지.
예?
당신네가 지금, 어?
누가 앞에, 왜 앞에 나왔어? 뭐가 앞에 나왔고, 예?
당신네가 당,
한번, 강동균 씨, 당신의 결단이 당신 영웅 될 수 있고, 정말 나중에 강정 마을에 못 살 수 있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한번 결단해보세요.
난, 나는 영웅, 영웅도 되기 싫고, 예?
어? 영웅이 안 되면은, 왜 옛날에, 예, 좋습니다.
나는 그냥 평범하게 농사 짓고, 농사 지으면서 살고 싶은데, 당신네가 그렇게 못하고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아, 그러면, 다들 평범하게 평범한 농사 지겠습니까?
당신네가,
예?
그렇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아, 당신네, 여기서 해군기지만 물러나면 평범하게 농사 지을 거요.
예, 그러면은, 예. 아, 그랬습니까?
무슨 국책사업을 핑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역 주민들을 이렇게 억압해도 되는 거예요?
이야, 강동균 씨, 정말로 이게 한 번 써먹어도 한 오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예. 근데 정말로 나중에 가셔서 정말 후회될 겁니다. 하지 말고 내가 옛날에 말씀하셨잖아요. 어?
내가, 내가, 당, 당신 나 만난 적 있어요?
아니,
그런데.
아니, 잘 모르겠는데요.
당신 나 만난 적 있어요? 근데 옛날에 나한테 뭐라니, 뭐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나 만난 적 있어요?
옛날에, 아니, 모르겠어요. 옛날에 한번 뵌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아, 배에서 나하고 대화 나눠봤어요?
아니요. 잘 전혀 모르는데. 하여튼, 정말 존경합니다. 정말 존경하는데, 한번 마음을 바꿔보세요.
어이, 어이, 홍동진 대령!
예?
예?
홍동진 누군지 잘 모릅니다, 저는. 저는 홍동진 근원 시키기, 개새끼 모르지만은, 저는 그런 사람 아니고, 대신 이 위원장님, 이,